여러분, 오늘은 바로 이렇게 인조 속눈썹 안 붙이고 이렇게 완벽하게 예쁜 인형 속눈썹 연출하는 방법 알려드려 볼게요. 근데 지금 에이, 난 속눈썹 짧아서 저렇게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더더욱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첫 번째 준비물, 뷰러. 뷰러는 세 가지를 씁니다. 이게 여러분, 제가 뷰러 나중에 찝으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뷰러 열심히 찝어도 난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저렇게 바짝 안 올라가던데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항상 그랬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한 뷰러하는 방법. 어, 준비물이 세 가지나 필요하다는 점. 이런 아주 얇은 마스카라, 이렇게 솔이 엄청 얇은 그런 마스카라를 준비해 주시고요. 불고데기 할 재료들, 저는 면봉이랑 라이터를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런 아주 얇은 쪽집게, 저는 그냥 다이소에서 쓴 걸 삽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지금 제 눈은 베이스 섀도우까지 바른 상태인데 베이스 섀도우를 바를 때 속눈썹 라인이 있잖아요. 여기까지 아주 꼼꼼하게 이 베이스 섀도우를 삭삭 스쳐가면서 속눈썹의 유분기를 좀 없애준다는 생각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뷰러를 찝어줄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 뷰러에 묻은 유분기, 마스카라 찌꺼기 이런 걸 다 없애주셔야 되거든요. 요 대 이 부분에 묻은 아이라인 마스카라 찌꺼기를 이렇게 싹싹 닦아주고 뷰러까지 아주 깨끗한 상태로 뷰러를 최대한 뿌리 가까이 간 다음에 탁 들고 팍팍팍팍팍 뿌리 쪽만 아주 바짝 찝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찝으면 중간 뒤쪽은 올라가는데 이 앞쪽이 거의 안 올라가요. 이게 이제 뷰러를 막 돌려가면서 찝으면서 스킬을 부리면서 앞쪽을 더 찝을 수가 있긴 한데 그러면서 이 중간이랑 뒤쪽은 충분히 찝어졌는데 이 앞쪽 하다가 막 더 꼬부라지고 약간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바로 이 부분 뷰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앞쪽만 찝을 수 있게 나온 뷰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분기, 수분기를 없애주고 이런 더러운 이물질도 다 닦아준 다음에 앞쪽에 대고 팍 들어서 뿌리 가까이 쪽에서 팍팍팍팍. 이 앞쪽은 특히 더 안 찝히니까 이 뿌리 쪽을 찝으면서도 살짝 올라가게 이렇게 앞쪽 찝힌 거 보이세요? 다른 부분도 연결해서 같이 찝어줄게요. 이렇게. 자, 축축 처지는 속눈썹의 특징 여기서 보이죠? 아까 찝어놨던 거 벌써 처지고 있죠? 전체 뷰러로 다시 한 번 더 뿌리 쪽을 바싹 찝어주는 거예요. 전 여러분 지금까지 계속 뿌리만 찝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예쁜 C컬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난 제발 속눈썹이 앞에서 보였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은 C컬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뿌리 쪽만 바싹 그냥 꺾여버리게 이렇게 찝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뿌리 쪽을 바싹 찝어줍니다.
근데 솔직히 여기서만 끝내면 옆에서 보면 웃겨요. 컬링 이런 게 하나도 없고 그냥 뿌리만 이렇게 직각으로 찝힌 거니까 이 뿌리 쪽을 팍팍 찝다가 그냥 아주 살짝만 나머지 컬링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아주 살짝만. 그럼 이렇게 앞쪽 뒤쪽까지 다 바짝 올라갔죠? 지금 여기 난 이런 뷰러 자국 이걸 막 닦다 보면 마스카라 처질 수 있으니까 마스카라를 빨리 발라줍니다. 이런 얇은 마스카라를 사용하는 이유가 뚱뚱한 마스카라로 바르면은 지금 이렇게 바짝 집어놨기 때문에 거의 살과 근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살이 다 묻으니까 아주 얇은 마스카라를 써줘야 돼요. 근데 오늘 날씨가 습해서 그런지 지금 말을 하면서도 살짝씩 처지는 게 느껴져요. 치카이치코 얇은 마스카라로 뿌리를 먼저 발라줍니다. 여러분 무조건 뿌리를 제대로 발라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뿌리를 중점적으로 뷰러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그 뿌리를 고정해놔야 되는데 이 위쪽만 바르게 되면 뿌리 열심히 컬링해놓고 고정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뷰러를 열심히 찝어놓은 뿌리 쪽을 위주로 먼저 발라준 다음에 약간 가닥가닥 뭉쳐야지 라는 생각으로 일단 틀을 좀 잡아놓는 거예요. 살짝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면서 대충 뭉칠 모양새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했으면 얇은 쪽집게로 뭉치면 예쁘겠다 싶은 가닥들을 이렇게 뭉쳐줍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이쪽처럼 가닥가닥이 깔끔하게 돼야 되는데 여기는 살짝 파스스스 퍼지는 그런 느낌이 있죠? 이때 이 두 손가락을 사용해서 속눈썹 안쪽에 넣고 이 속눈썹을 살짝 비벼주는 거예요. 파스스스 퍼진 이 가닥들을 하나로 예쁘게 뭉쳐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뭉치기가 잘 안 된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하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구 버전. 뭉치는데 얘를 이길 만한 마스카라가 없어요. 얘만 돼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를 끝에만 살짝 좀 두껍게 발려도 되니까 끝에만 살짝 이렇게 발라주고 다시 비빕니다. 이렇게 예쁘게 뭉쳐놨습니다. 불고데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면봉 그냥 끄트머리를 뿍 부러뜨립니다. 그 다음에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달궈요. 그리고 이게 좀 식었을 때 뿌리에 갖다 대고 꾹 눌러주면서 위로 샥! 이렇게
뿌리 갖다 대고 꾹 눌러주면서 위로 샥.
이렇게 아주 바짝 올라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더 속눈썹을 해줄 건데 언더에는 또 이런 되게 특이하게 생긴 뷰러가 있거든요. 이게 이 위쪽 집기도 괜찮은데 언더의 집기가 아주 좋아요. 언더를 굳이 왜 찝느냐면 언더 속눈썹이 약간 이렇게 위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밑으로 팍 내려와야 얘가 인형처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뷰러를 사용하는 건데 이 뷰러를 그냥 이렇게 쓰면은 얘가 눈 아래 닿거든요. 그래서 눈 아래 안 닿게 찝으려면 얘를 살짝 이렇게 내려서 속눈썹이 밑으로 내려오게 한 다음에 속눈썹 밑에 들어가서 꽉꽉빡빡 찝어줍니다.
모든 부분을 아주 꼼꼼하게. 이게 사실 정말 거울에 코 박고 해야 하는 그런 작업이거든요. 하지만 전 지금 거울을 안 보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까보단 속눈썹이 내려온 거 보이세요? 또 재빨리 이 마스카라를 언더 속눈썹도 살짝 비벼서 예쁜 가닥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 위를 보면서 살짝 당기면서 비비면 속눈썹이 더 인형같이 바짝 내려온 것 같이 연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언더도 마찬가지로 불고데기. 이렇게 마스카라 하는 방법 끝입니다. 나머지 아이 메이크업 다 해보고 올게요. 자, 저는 이렇게 나머지 메이크업 다 하고 왔고요. 속눈썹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가 비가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습한 상태거든요. 또 벌써 약간 내려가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아까 썼던 뷰러 있잖아요. 뷰러 뒷부분을 이렇게 달궈요. 여기에 끄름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한번 휴지로 닦아주고 약간 열이 남아있을 때 뷰러를 뿌리 쪽에서 찝어줍니다. 대박이죠? 뷰러 자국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렇게 오늘 저의 인형 속눈썹 만드는 핵꿀팁을 알려드려봤는데 이렇게 영상 끝내면 여러분들이 분명 댓글로 준비물 긴 속눈썹 이렇게 하실 거 다 알거든요. 근데 이렇게 긴 속눈썹도 여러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실 준비물이 하나 더 필요했어요. 바로 이 젬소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엥? 이런 거 다 광고 아니야? 뭐 저런 거 다 효과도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지금까지 그래왔고 그런 영양제들만 써왔거든요. 하지만 이 젬소는 찐이다. 진짜로 길어져요, 여러분. 제 속눈썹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속눈썹 진심녀잖아요. 속눈썹 영양제 정말 그 막 중학교 때부터 저는 정말 여러 개 써봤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정말 눈에 띄게 길어지는 게 보이는 가시적인 효과가 있는 영양제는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 단 하나도. 하지만 얘는 정말 효과가 너무 좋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서 거의 이 년째 사용하고 있고 요즘 입소문 타서 완전 핫해지고 있는, 정말 나만 알고 싶지만 그래도 영업도 너무 하고 싶은 그런 속눈썹 영양제거든요. 저번에 제가 인생 첫 마켓 열었을 때 전 너무 약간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역시 좋은 제품은 다들 알아보신다고 정말 폭발적인 관심이 있었는데 정말 후회 안 한다, 나 너무 만족한다 이런 댓글들이랑 막 before after 디엠 보내주시는 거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뿌듯하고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일 차 때 사서 효과 보신 분들이 이거 가족들 거 친구들 것도 다 쟁여야 된다 막 이렇게 빨리 이 차 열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일 차 때 놓치신 분들 이때 못 샀는데 빨리 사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댓글을 너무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차를 들고 왔습니다. 젬소 속눈썹 영양제 이 차 마켓 바르는 법, 가격, 구성, 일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바르는 법은 이렇게 기초를 다 끝낸 후에 속눈썹 영양제를 준비해줍니다. 이 영양제를 이렇게 열면은 굉장히 얇은 붓펜 타입이에요. 이거를 입구에 샥샥 덜어내서 아주 극소량이 묻은 어플리케이터를 속눈썹 라인 위에 뿌리 쪽에 샥 아주 얇게 발라줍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같이 사용하면 속눈썹 더더욱 튼튼해져서 길게 만들어주는 이 컬링 토닉. 이건 이렇게 마스카라 형태인데 아주 얇게 샥 지나가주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처음 십 일간은 하루에 한 번, 그 이후로는 하루에 두 번씩 꾸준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이 속눈썹 영양제 두 개 다 욕심내서 많이 바르다 보면 눈밑이 약간 거뭇거뭇하게 다크서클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아주 극소량 발라줘야 돼요. 자, 이제 가격이랑 구성을 알려드릴 건데 이게 정가가 좀 올라갔어요. 좀 비싸졌는데 그래서 그냥 할인율을 더 높여버렸어요. 그러니까 더더욱 놓치면 안 돼요. 첫 번째 구성은 이 젬소 속눈썹 영양제 삼 밀리미터짜리 하나랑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은 아주 귀여운 일 밀리미터짜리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구성인데 두 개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구백 원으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구성은 이 삼 밀리미터짜리 하나랑 같이 바르면 더 풍성해지고 길어지는 이 컬링 토닉까지 같이 해서 칠만 사천팔백 원에서 사만 오천구백 원으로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합니다. 그리고 일정은 사월 십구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자정까지 이렇게 삼 일간 진행되는 마켓이고요. 이게 평일에 진행되는 마켓이니까 꼭꼭 놓치지 말았으면 합니다. 저번에 놓쳐서 정가에 사버렸다 막 이런 디엠 너무 많이 오는데 너무너무 맴짓이니까 꼭 마켓 할인 들어갈 때 구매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이건 저번 마켓 공지 영상에서도 한 말인데 얘네 솔직히 다른 영양제들보다 좀 비싼 건 사실이에요. 좀 비싸요 사실. 무슨 영양제가 몇만 원이나 해요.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무튼 저는 옛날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어요. 얘네는 정말 투자할 가치가 있는 돈값을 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때 진짜 마켓이랑 아무 연관 없을 때도 여러분들한테 이거 제발 사라고, 이거 진짜 대박이라고, 이거 진짜 길어진다고 막 그렇게 영업을 했었던, 비싼데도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사라고 할 정도면 제가 이게 얼마나 좋으면 그랬겠어요? 이게 진짜로 다른 막 일, 이만 원대 제품들이랑 차원이 다르게 효과가 좋고 너무 투자할 가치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진심으로 사라고 했던 건데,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구성과 좋은 가격으로 제대로 영업을 하게 될 수 있어서 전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여러분, 저 정말 속눈썹에 진심인 거 아시죠? 저 진짜 이렇게까지 영업하는 거 본 적 없으시죠? <laughs> 젬소는 정말 찐이니까, 정말로 길어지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어요, 여러분. 그럼 안녕!